어, 이렇게 살짝 이렇게.
<laughs> 웃기다.
다시 다시 할게.
네.
자, 인사부터 할게요.
아, 저 했어요. 왜 웃어요?
인사부터 할게요.
웃참한다. 안녕하세요.
응.
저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국민대 의상디자인과에 합격한 고삼 현역 박서진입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저는 사실 합격할 줄 모르고 합격자 조회도 안 하려고 했는데 부모님이 해주셔서 합격인 걸 알게 돼서 좋았다 입니다.
원래 기초 디자인을 했던 학생이잖아.
네.
국민대 준비는 두 달, 그치, 한 두 달 정도 되겠네.
두 달 좀 못 돼요.
어.
맞아요.
기초 디자인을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아예 새로운 걸 처음부터 배워보자 이렇게 해서 기초 디자인을 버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됐죠.
소묘를 처음 시켰는데도 그 기본 덩어리 잡는 걸 잘 할 줄 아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잘한다, 되게 잘하겠네 이랬었죠.
네, 처음에는 진짜 제일 못하니까 좀 주눅 들고 그랬는데 수업을 잘 따라가니까 발전해가지고 자신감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실력이 느니까.
뭐 문제 유형이 너무 다양하니까 그 국민대에서도 화면 구성 위주, 주제어 위주의 문제가 나오잖아요. 그런 거 위주로 좀 먼저 접하게 하면서 비디랑 전혀 다를 거 없어. 비디랑 연결해서 해도 충분히 풀 수 있어. 제한 조건만 있을 뿐이야 하면서 정물 배치를 먼저 했었죠, 우리가.
네.
그런 거 하면서 좀 생각을 좀 바꾸기를 이끌어내게 하려고 했었죠. 그리고 나서 이제 분해 결합도 이제 해보고 그런 식으로 좀 했던 것 같아요. 후반에 교수평가는 거의 A가 매주 한두 개는 항상 항상 나오던, 예, 좀 특히 시험 보기 한 삼 주 전부터는 그런 건 또 객관적으로 볼 수 있으니까.
일단 고양이에서는 큰 귀랑 이목구비의 모습을 잘 나타내려고 노력을 했고, 해파리는 이제 투명한 느낌이랑 긴 촉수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상호작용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로봇이 이제 어린이가 길을 건널 때 양쪽에서 지켜주는 모습을 그리고 또 가방을 들어주는 모습으로 상호작용하는 걸 잘 보여주려고 했어요.
아, 저는 충분히 재밌다고 봤죠. 제가 계속 된다고 된다고 봤어. 그랬잖아.
저,
아, 너 괜찮다고 그림 소재를 써야 되는데 두 개가 왔을 때 당연히 애들이 고양이 위주를 먼저 쓰고 해파리라는 요소에 대한 접근을 되게 부담스러워 했을 텐데 그걸 오히려 되게 적극적으로 쓰는데 그 와중에 귀엽게 본인만의 스타일로 해석을 해내고 본인이 그 부족한 점을 다른 걸로 메꾸려고 하는 모습들이 좀 저는 있어서 그래서 잘, 잘 되지 않았나 싶은 거죠.
저요? 저 채연쌤이요.
아, 뭐 채연쌤 앞에 있으니까
아니, 그건 아니고.
아, 쟨 나가도 똑같이 돼.
전 진심이에요.
원장님은?
원장님도.
원장님 평가 vs 채연쌤 평가.
아, 뭐 이런 거 유튜브 각 잡으시려고 이런 거죠.
진짜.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앞에 있지만 채연쌤한테 쓴 영상 편지.
영상 편지요?
야, 여긴 나가야겠다.
아, 왜요?
네, 영, 영상으로 확인하겠습니다.
상관없는데.
제가.
아, 왜 앉아 계세요, 빨리.
아, 그래도
왜요? 아, 너무 기대하시는 거 아니에요?
기대 중이라서.
아, 하지 말아주세요. 얘를 어떻게 가르치나 좀 막막하셨을 텐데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주셔서 합격했다고 생각하고요. 감사합니다.
야, 너무 짧은 거 아니야? 그런 거 치고는 너무 짧은 거 아니야?
아니, 저 할 말을 평소에 저는 해요.
알았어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
네.
안녕.